안녕하세요. 명지대학교 경영정보학과 마성현입니다. 저는 알피에이 실습을 오랜 기간 참여하였었는데요. 이 실습 과정은 저에게 있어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고 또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제가 참여한 대표적인 프로젝트 국립중앙도서관 프로세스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립중앙도서관에서는 아이에스비엔 발급 여부를 도서 사이트별로 검색하여 결과값을 엑셀로 작성 후 담당자에게 이메일로 발송하는 것까지의 프로세스를 만들었습니다. 이를 통하여 정량적 성과는 하루에 삼백 건에서 사백 건의 출판 여부를 확인하는 데 소요되었던 여덟 시간을 약 사분의 일 수준인 하루에 두 시간으로 절감 가능하였습니다. 이는 연 기존 업무 시간의 사분의 일 수준으로 줄이는 성과였으며 약 사람 한 명가량의 인건비 절감도 가능했습니다. 정성적 효과 또한 단순 업무 자동화를 통하여 업무 시간 단축이 가능하고 이로 인해 생길 수 있는 휴먼 에러의 감소 그리고 보다 높은 생산량을 만들어낼 수 있는 업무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 실습 과정을 통하여 알피에이가 얼마나 단순한 업무 처리에 효과적인지 알 수 있었으며 이렇듯 저는 다양한 실습을 진행하면서 알피에이가 얼마나 기업에게 단순 업무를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는 툴이 되어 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다양한 실습 과정에 참여하면서 가장 많이 느끼고 중요하다고 생각한 핵심 요소는 바로 실제 실무 업무를 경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현장에서 필요한 요소들이 무엇인지 확인할 수 있고 실무의 데이터와 프로세스를 다루면서 얻은 실무적 지식과 경험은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저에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는 저에게 있어서 저만의 경직 능력을 기를 수 있도록 도와주었으며 문제 해결 능력, 논리적 사고 능력을 향상시켜 주었습니다. 또한 현재 기업에서 어떠한 능력을 가지는 인재를 필요로 하는지에 대해서 파악하고 이를 바탕으로 제가 어떠한 인재로 성장해야 될지에 대해 방향성을 잡는 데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현재 기업에서는 다양한 부서가 존재하지만 이들이 서로 커뮤니케이션 하기에는 부족한 부분이 분명 존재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경영팀과 아이티팀 같은 경우 말이죠. 현재 가장 필요한 인력은 이 사이에서 중점이 되어 소통이 가능한 인력들입니다. 저는 에이아이 알피에이 사업단을 통하여 각 조직별로 융합을 이끌어낼 수 있는 인재 양성이 앞으로도 가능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